아이, 잘하네.
어이구, 이 부셔졌는데?
<laughs> 힘이 장사야. 귀여워. 우리를.
응.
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, 우리 애기.
뒤, 뒤집으라 그러지.
어, 왜 이렇게 힘이 세? 귀신.
평안아, 괜찮아? 응?
너무 아침부터 열은 통하네.
아침부터 너무 뒤집는 거 아니야? 못 꺾이겠어, 평안아. 평안아, 못 꺾이겠어.
오후, 이거 봐. 역방꽃 졸업할 때가 왔어요. 응? 아이라.
본능이야?
때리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.
평안아.
라일 씨, 그만하세요. 너도 안 하고 싶지? 이제 그만하고 싶지?
<laughs>
<laughs> 귀여워. 라일이 할 수 있어? 그렇지.
어이구.
어휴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오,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잘해? 무슨 일이야?
우와.
어?
오! 오! 벌써 됐어.
어머머머.
우와.
어이구, 잘하네.
구십, 어? 구십사 일 만에.
아유, 잘하네.
<laughs>
아유, 잘하네, 우리 애기.
오! 팔, 팔, 오!
어, 어머.
뒤, 성공했다.
뭐야? 너무 잘해.
우와. 구십칠 일 만에.
우와. 야, 너 진짜 뭐야.
그리고 자기 얼굴 보기.
<laughs> 얼굴 보기. 얼굴 보세요. 자, 힘을 주고. 엄마가 그랬지? 이렇게 팔을 모으라고. 아, 자.
자기 얼굴 보고 웃기. <laughs> 오.
화이팅해.
아까 되게 잘했는데.
어, 이제 본능, 본능으로 뒤집기를 하고 싶나 봐.
음, 약, 어, 약간 분노를 가져야 돼, 애기가. 이렇게 막 짜증을 내면서 해야 잘 되나 봐.
와, 이제 팔을 뺀다. 와.
팔 뺀다, 이제? 우와, 팔 뺐어.
오. 그래놓고 힘들, 힘들어해.
그러고서 짜증을 내.
<laughs> 아이고.
무한반복. 오늘 몇 번째니? 네. 그만하자.
그만해.
이제 좀 쉬자.
그래, 쉬자.
애기 좀 쉬자. 쉴 거지?
이제 쉬자. 하루 종일 <laughs> 눕히면.
하루 종일 <laughs> 다리가 벌써 마중 나가고 팔이 마중.
어. <laughs> 이게 뒤집기 지옥인가?
어떡해. 아니, 눕히면 바로 하고. 아이고. 자, 다시 되집어요. 으쌰, 으쌰.
야.
아유, 이제 그만하셔.
네, 또 뒤집는다. <laughs> 그만해.
어, 어.
평안아, 그만해. <laughs>